네, 어, 갑자기 엄청 추워졌어요. 그죠? 예, 갑자기 찾아온 한파 상황에서 여러분들 다들 계신 곳에서 건강이 어떠신지, 그리고 또 여러분들의 지인들과 가족분들은 또 건강이 어떠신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아, 지금 화면으로 보면 채은이가 아주 또랑또랑한 표정으로 예배에 열심히 참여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음, 이제는 사실 십이월이기 때문에요. 사실 생각해보면 이렇게 추워지는 것도 어떤 면에서 당연하다 싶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깜짝 추위의 원인이 여러분도 다 들어보셨겠지만 어, 북극해 빙하가 녹아내리면서 발생한 것, 그리고 라니냐 현상이란 또 기상이변이 올해 길, 길게 이어진다고 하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의 영향 때문이라고 또 들어보면 아, 정말 큰일이구나. 이게 환경이라는 문제가 이게 되게 뭐 이렇게 고담준론이 아니라 이렇게 실생활에 엄청난 영향을 끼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아, 이렇게 시작한 십이월은 또 지난해 십이월보다 굉장히 추운 날이 이어진다고 하죠. 아까 김성훈님께서 기도하실 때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을 위하여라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또 겸하여서 우리는 추우면 따뜻한 곳으로 이렇게 들어와실 수 있습니다만, 네, 추운 곳에서 밤을 지새우셔야 되는 분들이 또 있음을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예, 이분들에게 어, 조금이라도 따뜻한 보금자리가 빨리 예, 만들어질 수 있기를, 그리고 또 그분들께서도 예, 삶의 자리의 변화를 통해서 예, 자기 스스로 또 그 자리를 떨치고 일어나게 되기를 기도하는 마음이 매우 간절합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모두 어, 몸과 마음에 이 따스함과 그리고 하늘의 평화가 깃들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음, 향린교회 담임 목사이셨고 그리고 시민사회단체 평화와 통일을 여는 사람들 평통사라는 단체의 창립을 통해서 한반도 평화 문제를 일생의 화두로 어, 안고 사셨던 고 홍근수 목사라는 분이 계신데요. 이 홍근수 목사는 어, 생전에 교회는 선교하는 공동체여야 한다라는 말을 굉장히 강하게 천명하곤 했습니다. 교회는 선교하는 공동체여야 한다. 여기에서 말하는 선교란 어, 전도나 포교 같은 어떤 활동뿐만이 아니라 어, 하나님께서 앞서 임재하시는 사건과 현장으로 나아가서 어, 세상과 함께 호흡하고 그리고 하느님 나라의 공의를 역사 속에서 구현하기 위해서 벌이는 어떤 실천, 연대, 참여, 이 모든 것들을 다 말하는 개념입니다. 아, 이것을 교회 창립 사십 주년 교회 갱신 선언문에 담았던 향린교회 실천 제안에 보면 이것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교회는 세상을 섬기고 봉사하는 존재이므로 교회의 모든 역량을 선교에 주력할 수 있도록 목회와 선교의 구조를 갱신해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많은 교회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자산을 교회의 대형화와 내부적 필요만을 위해 사용해 왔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이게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 만들어진 문헌인데요. 여전히 한국 개신교의 많은 부분들은 이 한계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참 마음이 아픕니다. 어, 롤랑 조페 감독의 천구백팔십육 년작 영화 미션에는 원주민 포교를 위해 밀림으로 들어간 가브리엘 신부와 어, 그를 통해 회심한 후 수사가 된 노예상인 멘도사가 등장합니다. 이들과 함께 밀림 속 가톨릭 종교 공동체를 만들어가던 원주민들에게 어, 총포로 무장한 포르투갈 군대가 밀어닥칩니다. 그 앞에 종교적 순수성을 지키자는 가브리엘과 맞서 싸우자는 멘도사. 가브리엘은 어, 무장투쟁을 하지 말고 우리 기도하고 어, 신앙인의 길로 가자라고 얘기하고, 멘도사는 그렇지 않습니다. 적이 몰려오는데 맞서 싸워야 합니다. 라고 하면서 두 사람의 의견이 대립합니다. 하지만 이 두 사람은 각자가 신께서 부르시는 소망, 각자가 신께서 부르셨던 그 소명으로 어, 이것이 맞다라고 그 인식한 방법대로 그 원주민들과 끝까지 함께하던 중에 이 두 사람은 결국 모두 순교하게 됩니다. 영화 미션은 선교의 의미가 아까 말씀드렸죠. 단순히 교리를 전하고 신도를 늘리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그에 속한 이들의 삶의 자리에서 하느님의 요청에 따라서 공의의 실천을 위해 애쓰는 모든 것에 있다라고 말해줍니다. 아, 오늘의 하늘뜻 펴기를 시작하면서 갑자기 난데없이 선교란 무엇인가 이런 말을 운운하고 있는 것은 제가 오늘 지난주 동안 오늘의 이 새 본문을 묵상하는 동안에 이 선교라는 단어가 몹시 마음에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아, 첫 번째 여러분 함께 읽었던 본문인 스가랴서는 무너졌던 공동체의 회복을 노래합니다. 이방인으로 상징되는 수많은 타국민들이 모여서 이루는 공동체, 그리고 야훼께서 함께 살겠다, 내가 거기에 있겠다, 즉 야훼께서 함께 거하는 도시. 아, 본문은 마치 창세기 중에 신과의 약속을 저버림으로 추방돼서 잃어버렸던 그 낙원이죠. 실낙원, 그리고 바벨탑을 쌓으면서 하늘에 이르려 했던 탐욕으로 뿔뿔이 흩어져 버린 그 인간 공동체의 부활과도 같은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이 본문은 페르시아의 지배 속 자치라는 매우 불안정한 체제를 배경으로 합니다. 아, 이 당시는 페르시아가 야, 너희 거기서 살아 라고는 얘기해 주지만 독립을 허용해 주지 않는 그런 시기였죠. 또 포로기 동안 유다 지역에 남겨졌던 사람들과 그리고 포로기 이후에 수차례에 걸쳐서 다시 옛날에 자신들이 지배했던 땅으로 돌아갔던 사람들, 그리고 또 주변으로 흩어졌다가 다시 귀환했던 세력 간의 어떤 내적 분열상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러한 때에 야훼가 일어나시어 함께 하시니 이방인과도 같이 우리가 서로 나뉜 공동체를 새롭게 하나 되게 만들어가자 라고 하는 이 스가랴서의 외침은 어떤 종교나 신앙을 넘어서 당시에 당대가 가지고 있었던 그런 사회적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동분서주하던 이들의 이른바 사회 선교적 열망이었던 것입니다.
비록 그들의 노력과 달리 유대교 신앙은 성전 중심 남성 사제의 매우 근본주의적인 이데올로기에 경도되어 버렸고, 그리고 페르시아, 그리스계 왕국, 그리고 로마 제국으로 이어지는 지배에서 결, 또 결국 벗어나지도 못했지만 그들의 이 간절한 소망과 그리고 선교적 소명은 잔잔한 울림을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미션 기억나십니까? 원주민의 그 생존권 투쟁을 함께 맞서서 싸우다가 그들 수사, 신부님 모두 다 끝내 쓰러지고 말았을지언정 그 영화 속 가브리엘과 멘도사의 고뇌와 결단, 그리고 그들의 실천이 우리에게 깊은 감동을 주는 것과 같다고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누가복음 속 예수께서는 예루살렘 입성을 앞두고 굉장히 이상한 주문을 합니다. 낯선 마을에 들어가서 생전 처음 보는 사람의 나귀를 무턱대고 그냥 끌어와라. 여러분은 이 말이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어, 제가 그 학부 시절 대학교를 다닐 때요, 그 신학과 선배들이 말이죠. 후배들이 뭐 맛있는 거 먹고 있으면 와가지고 확 뺏어 먹어요. 그럼 후배들이 아, 왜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쓰시겠다 하라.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곤 했었습니다. 이 낯선 곳에 가서 그 낯선 노, 그 나귀를 함부로 끌고 오는 이 이야기에 대해서 이천 년 동안의 이 기독교 신학은 어떤 신적인 기사다, 이것이. 혹은 사전에 준비된 예수 운동의 어떤 신호, 암호다, 이런 얘기도 있었, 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어, 왜 이런 거 있잖아요. 어디 이렇게 처음 가가지고 제가 예를 들어 대전에 가서 서재영님이라는 분이랑 접촉을 하는데 서재영님이 누군지를 몰라요. 그럼 가가지고 예를 들어 한남대 이렇게 말하면 서재영님이 교육학 뭐 이렇게 말하면 서로 아, 당신이군요 이렇게 하는 것처럼 어디 낯선 마을에 들어가서 나귀를 끌고 오면 누굽니까? 주님께서 쓰시겠다라. 아, 뭐 이런 이런 소위 말하는 예수 결사 운동의 어떤 암호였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죠. 혹은 어, 나귀라는 메타포를 이용한 문학적 기술이다, 뭐 이런 다양한 평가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우리가 오늘 함께 읽었던 그 복음서 누가복음 속의 그 본문의 말미, 바리새인들과 예수의 대화에 주목하고자 합니다. 군중들의 외침을 매우 불온, 불온하게, 군중들이 술렁술렁하는 것을 매우 불온하게 여기며 그들에게 침묵을 종용하는 바리새인들, 즉 당대의 지배계급. 이것은 억압을 뚫고 다가오는 새 시대를 열망하는 어떤 그 민, 민중의 움직임을 모두 다 체제에 대한 도전으로 간주하며 탄압하려 하는 여러 권력들의 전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까 저희가 그 기도를 나눌 때도 그런 이야기를 했었죠. 예, 이, 이 지금 현 정권의 노동정책, 뭐 그리고 지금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만 화물연대가 투쟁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갑자기 국가가 뭐, 뭐 현업으로 복귀하라는 명령을 내린다거나 하는 이런 탄압들은 모두 민이 뭔가를 바꿔봐야겠다고 움직이는 것을 다 불온하다라고 간주하는 어떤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이야기 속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민중이 말할 수 없다면 돌들이라도 외칠 것이다. 예수의 삶과 가르침을 기억했던 초기 신앙 공동체에게 아마도 이 본문은 억압하는 권력에게 굴복하지 말고 끝까지 실천하는 신앙인이 되어라 라고 하는 그것을 요청하는 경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요청을 소명으로 인식했던, 하느님의 부름으로 인식했던 신앙인들은 기꺼이 자신들이 돌, 외치는 돌들이 되어서 삶의 자리 곳곳을 각자의 선교 현장 삼아 나아가고 실천하고 싸웠던 것입니다. 사건의 현장에서 들리는 요청, 이를 신앙적으로 표현하자면 선교 현장에서 들리는 하느님의 요청, 즉 소명이라 하겠습니다. 저스틴 타니스는 그의 저서 트랜스젠더와 기독교 신앙이라는 책을 통해서 소명에는 외치는 것, 그리고 그 현장으로 올 것을 요청하는 것, 그리고 호명, 이름을 불러주는 것, 그리고 이끌려 그곳으로 바로 이끌려가는 것 등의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다라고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의 절기, 우리는 공동체와 각자의 신념과 가치를 외치고 그리고 아픈 현장으로부터의 요청에 귀를 기울이며 그리고 그곳에서 나를 부르는 음성을 듣고 그리고 그곳을 향해, 즉 지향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또 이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지 우리 한번 살펴보는 기회를 이 기간 동안 가져보았으면 합니다. 교회 존립의 주요 가치 중 하나는 선교입니다. 선교란 현장에서 부르시는 하나님의 요청을 듣고 그리고 관심을 가지며 그리고 그 현장으로 나아가서 할 수 있는 노력을 다 기울여보는 그 과정 모두를 뜻합니다. 유한한 존재인 인간은 무한한 신비인 하느님을 직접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현장에서 전해지는 하나님의 요청이다 라고 한다면 그것은 그 역사적 사건에 대한 성찰과 그리고 그곳을 향해 끊임없이 움직이는 우리 자신의 마음, 그리고 또 그곳에서 있어 어떤 어려움을 외치고 그리고 도움을 요청하는 그 수많은 존재들의 외침을 통해서 우리는 바로 하느님의 요청을 발견하고 그리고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선교 현장에서 나와 우리들, 우리 공동체를 향해 들리는 수많은 소리는 바로 하느님의 요청이라고 감히 말할 수가 있습니다. 아픔 속 현장의 하느님. 아, 토론토 대학에서 총장을 연임했던 이상철 박사는 공권력의 반인권적 폭력을 겪은 천구백팔십 년대의 권인숙과 고 박종철에 대해 천구백팔십칠 년 이월 팔일 고 박종철 군 추모 및 고문 추방을 위한 예배 설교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단순히 박군과 권인숙 양이 죽고 고문을 당했다는 데 대한 일상적인 동정심에 그쳐서는 안 되고 그들 안에 살아있는 하나님의 형상이 폭력을 당하고 그리고 고문당하고 그리고 죽어가는 현실을 우리는 보아야 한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건 그리고 어떤 현장에 관심을 기울이고 그리고 그곳에서 선교 활동을 전개한다는 것은 단순히 불쌍하거나 아니면 어려움에 처한 이들을 돕기 위한 그와 같은 수혜적인 느낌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그 자리에 현현하시는 하나님의 요청, 즉 소명을 실행하는 신앙인의 결단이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그곳에서 외치는 하나님의 절규에 대한, 하나님의 신음에 대한 신앙인의 마땅한 응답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 같은 현장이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곳곳에서 이어지고 있는 한 그곳에 늘 우리보다 앞서 임재하시는 하느님께서 우리를 부르고 계신 그 하느님의 절절한 요청은 절대로 철회되지 않을 것입니다. 바로 그 철회되지 않는 하나님의 요청을 여러분은 듣고 계십니까? 잠시 침묵하겠습니다.